우리의 자랑은 연약한 것입니다. 어느 날 참나무는 갈대를 보고 난데없이 말을 건넸어요. 당신이 자연을 원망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갈대는 당혹스럽게 내가 자연을 원망한다고요? 하고 대답했어요. 참나무는 말은 안 하지만 그렇다는 거죠. 당신은 아주 작은 바람에도 고개를 숙여야 하잖아요. 하지만 나는 세찬 태풍이 불어와도 까딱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모든 바람이 태풍과 같겠지만 나에겐 그저 산들바람과 같지요. 만일 당신이 내 잎사귀 밑에서라도 태어났다면 내 보호를 받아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참 안타깝군요. 갈대는 바람이 부는 대로 몸을 흔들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참으로 마음씨가 착하시군요. 이렇듯 저를 걱정해 주시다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갈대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지평선 저 끝에서 아주 그냥 지금까지 불어왔던 폭풍 중에 가장 무서운 폭풍이 막 세차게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참나무는 막 꼿꼿하게 참아내고 갈대는 바람이 부는 대로 최대한 몸을 굽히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바람은 점점 세어져서 머리를 꿋꿋하게 하늘로 향하던 참나무를 뿌리채 넘어뜨렸고 결국 바람이 멀리 멀리 날아가 버리게 되었어요. 하지만 갈대는 여전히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거리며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약한 것이 오히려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참다운 힘이 있기 때문이죠. 그 연약함 때문에 오히려 부러지지 않고 손해보는 듯 하지만 주변과 잘 통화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함으로 그의 도우심을 얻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했습니다.